예.
여기 줄이다, 줄. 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줄.
이 강다니엘 있어. IT, 슬로건, 팬 인증.
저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트위터에서요.
트위터에?
트위터에서? RT.
검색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검색 ID 이거 세 개에다가 영어로 더비요.
아, 진짜? 자,
죄송한 컴맹이라 그러는데 좀 한 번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저기다가
네. RT?
위에 RT 적어 있잖아. RT 플러스 팔로우. 아, 골뱅이. 아, 팔로우. 아, 맨 앞에 저게 들어가야 되지.
됐어? 된 거예요?
아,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예, 고맙습니다. 야, 이게 지금 우리끼리 하는 못하겠다.
어렵다.
어?
아, 못하겠다. 우리 뭐 된 거냐?
응?
된 거냐?
응, 응, 응. 이것만 그냥 보여줘. 이것만 보여주면 돼. 저희 이거, 예.
예.
네, 팬인증도 확인할게요.
팬 인증이요?
팬 인증 방법이
예. 팬 맞아요, 팬 맞아요.
네, 저 중에서 골라서 인증하셔야 돼요.
어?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우리.
저 강다니엘 팬이거든요.
저 중에서
응.
인증이라는 게 같이 사진 찍는 거야?
아, 그게 아니야. 아, 그게 아니야. 야.
인증이 뭐야?
그러니까 뭘 인증하네? 아, 저희.
아, 의심하는 거예요? 팬이 아니, 진짜 팬이에요.
아, 저 진짜 팬인데.
인증하셔야 돼요.
아, 진짜 팬인데?
아, 관린이 없어요?
오, 형.
관린이 없어요.
난 강다니엘, 너 지훈?
나는 우진이야, 우진이. 나 우진이.
교환 지금은
나 우진이.
저 강다니엘 팬이거든.
저 우진이야, 우진이. 있다. 아, 고맙습니다.
강다니엘이 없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 있어. 아, 있어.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야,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그랬어, 그랬어.
예?
야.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됐어요.
이거 워너원 이것도 나눠주는데 혹시 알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워너원이? 똑같은 게?
엄청 많다. 우와.
저 하나 바꿀래요, 저랑? 시장하시죠. 아, 이거?
재환이 과자.
이거? 아니, 이거.
야, 아니야, 야, 이거 없는 거야.
워너원.
야, 이거 없는 거야.
이거?
이거 없는 거야.
아, 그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거, 예. 예, 이거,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야, 이거 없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많이 있어봐야 들 수 있는 건 하나밖에 못 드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어? 아, 근데 이게 종류가 엄청 많네, 이거. 이걸 다 모아야 돼.
아니, 많아도 이걸 다 어떻게 들어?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워너원
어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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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눠주는데 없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와!
야, 이거 헝겊이다.
우와, 대박, 이거, 야, 이거 완전 좋은 거야.
천이다. 야, 이 부채.
저기 또 있나?
저기 다 줄 아니야?
우진이.
뭐 드시면서 하세요.
예.
괜찮아, 괜찮아.
예, 아, 고맙습니다. 윤영이, 어? 진짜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야.
우와. 하성윤, 하성훈.
성훈이. 성윤이가 아까, 야, 성윤이가 아까 뭐라 그랬지?
이쁘다.
아까? 매력이?
야, 매력 만점이라고 그랬어. <laughs> 매력 만점. 매력 만점이라고 그랬어.
성윤이.
감사합니다.
아까 이거, 아까 나, 어디 갔지? 진짜? 고마워요.
이거 워너원이네, 워너원 다.
이거 워너원.
11명. 근데 팔은 두 개인데 이걸 어떻게 다 들어?
어?
<laughs>